주제를 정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말씀을 우리가 이 땅에서 제자로 사는 동안 아, 정말 이렇게 살아야지, 정말 이 모습이 맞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이 42절, 47절을 읽어보시면서 오늘 말씀 좀 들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적어왔으니까요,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같이 함께 읽으시죠. 자, 시작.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모든 사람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과 표징이 많이 일어났던 것이다. 믿는 사람은 모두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들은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아멘. 이렇게 살 수 있다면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더 즐겁고 더 기쁘지 않을까요? 저는 그래서 형제자매들이 집 가까이 근처에 모여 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뭔가 음식이 나오면 가져다가도 주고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 또 같이 마음도 나누고 같이 기도도 하고 아주 좋더라고요. 아주 제가 해보니까. 자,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 2개 정도밖에 남지 않은 유일한 교회인데요. 기역자형 교회입니다. 저 교회는 전라북도 김제에 가면은 볼 수 있는데요. 유일하게 이제 이것만 완전히 부서지지 않은 상태로 이제 현재까지 보존이 돼서 지금 이제 교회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1908년이니까 조선시대인 거죠. 아직 조선시대에 세워진 교회예요. 왜 저 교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냐면 이 교회의 역사도 한국 기독교사 역사 공부를 하면 꼭 출연하는 교회고 거기 나오는 스토리도 꼭 그 기독교회사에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저 교회를 세운 사람은 선교사인데요. 선교사가 말을 타고 이렇게 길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다가 여기 있는 이 동네의 부호를 만나게 돼요. 제 이름은 까먹었는데 하여튼 그분을 초대하면서 이 교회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이 그 동네 이 지역에 부호다 보니까 이분이 나중에 먼저 크리스천이 되고 그 다음에 자기 머슴을 초대해요.
그래서 머슴이 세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크리스찬 되고 그 동네가 이 유교랑 불교 문화권이 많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 선교사가 여기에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사람들을 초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대받은 사람이 굉장히 유교 문화권에서 자란 사람인데 굉장히 열려있는 사람을 만난 거죠. 그 사람이 이 동네 부호였던 거예요, 이 지역에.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집에 있는 그 머슴들과 하녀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교회에 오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30명, 근데 한 2년, 3년 안에 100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직도 이제 스토리들이 거기 이제 뭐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이 건물이. 그래서 거기 안에 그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사람이 초대를 해서 세례를 받고 둘이 제자 생활을 거기서 크리스천 삶을 사는데 머슴이 더 열심이 많았나 봐요, 교회에. 나중에 이제 장로 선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교회가 커지니까 이제 일을 더 나눠서 하기 위해서 장로를 선택하려고 하다 보니까 두 사람이 뽑혔는데 이 부호하고 머슴하고 같이 뽑힌 거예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투표를 해서 한 사람을 뽑아야 되니 투표를 해라. 근데 누가 뽑혔겠어요? 머슴이 뽑힌 거예요. 그럼 이 부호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laughs> 교회도 내가 세우고 교회도 내가 세우고 얘도 내가 초대했는데 이러한 이 당시에 양반과 머슴의 차이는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함께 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이 곰곰이 생각하다가 나도 하나님을 믿고 그도 하나님을 믿고 사람들이 그를 선택했다는 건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람을 장로로 세운 건데 내가 여기 어떻게 반발을 할 수 있겠냐. 그리고 나중에는 이 머슴을 섬겼다고 합니다. 사실 그래서 이 교회가 더 유명해졌대요. 생각해보면 우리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낯선 풍경처럼 보이지만 사실 지금까지도 우리는 이렇게 교회 안에서 그런 관계들을 보게 되거든요. 내가 쟤보다 나아. 내가 쟤보다 좀 더 많이 알고 있는데 난 왜 저런 걸 안 시켜주지? 이런 게 요즘도 많이 남아있잖아요. 교회에 이렇게 어떤 일들을 시키다 보면 일들을 같이 나눠서 하려고 하다 보면 그런 마음이 들 때들이 있거든요. 이 교회가 대단한 건 그렇게 해서 지금 100년 넘게 이 교회가 뭐 옆에 지금 새 건물의 교회는 지었고 여긴 거기서 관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교회 내부예요. 지금 이제 다른 사람들이 여기 이제 여행 왔다가 한 거를 제가 찍어 왔는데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왜 저게 기역자로 지어졌냐면요, 그때 당시에 문화가 남녀 7세 부동석이었던 거예요. 남녀 7세 부동석이 뭐예요? 남자 여자가 7세가 되면 따로 앉아서 있어야 된다. 어떻게 남자 여자가 겸석을 하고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릴 수 있냐. 그래서 이 교회가 그 유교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이 돌을 던지고 막 난리를 쳐가지고 할 수 없이 예배당을 이렇게 져서 커튼, 저기 지금 강대상의 가운데 있잖아요. 오른쪽에는 남자가 왼쪽에는 여자가 앉아서 예배를 드리게 한 거죠. 그 당시 외국 문화로 또 외국의 선교사의 눈으로 봤을 때는 왜 이게 안 되는 거지? 라고 했지만 결국 그 문화를 존중하면서 이런 아이디어를 짜내게 된 거죠. 이걸 이제 그 모형으로 해놓은 건데, 저렇게 이제 그 가운데 설교하는 사람이 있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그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보면 커튼이 있잖아요. 예배 때는 커튼을 치고 일부만 약간만 보이게 하고 남자 여자가 서로 볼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예배를 드린 거죠. 아마 <clears throat> 조선시대 조선 그 문화에서만 볼 수 있는 남존여비 사상이 아마 이 동네에 가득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일들을 만들어낸 게, 이런 교회를 만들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했습니다. 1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나도 우리에게 한 가지 변하지 않는 사실 중에 하나는, 지금은 우리가 지금 남녀가 이렇게 흩어져서 앉아 있는 게 당연하지만 이때 당시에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인식에 어떻게 남자와 여자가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에 의문을 품은 사람들조차 품기 위해서 교회가 이렇게 건물을 만들었다는 것도 전 사실 놀라웠어요. 생각해보면 그게 뭘 대수야, 그게 뭐가 문제야, 그리고 밀어붙였을 만도 한데 교회가 이런 세상을 향한 어떤 부분에서는 존중하는 마음, 세상에서 어떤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 그 태도, 그게 굉장히 이 교회를 더 성장시키게 된 배경을 가져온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결국 제자로 산다는 게 뭘까? 아까 여러분들이 성경 구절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누가 사람들을 선동해서 아니면 사람들을 끌어내서 그렇게 했다라고 내용이 나오지 않잖아요. 우리가 그 성경 구절을 보면서 가슴이 뛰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그것을 자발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 모습이 더 놀라운 거거든요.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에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여러분, 우리는 제자로 산다는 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쟤네 봐라? 나랑 같은 세상, 같은 공간, 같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사는데 쟤는 왜 뭐가 기쁜 거지? 뭐가 즐거운 거지? 도대체 뭐가 행복한 거지? 쟤네들이 안고 있는 저 기쁨은 뭐지? 결국 이런 대응을 받게 된다는 것. 저는 뭐 아직도 이해가 안 가지만 이제 제가 이제 아저씨가 된 거죠. 결국 그러니까 그런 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건 아직 이제 진짜 아저씨가 됐다는 얘기죠. 저는 우리 학생들이 그 아미 아세요? 아미 아시죠? 네, BTS 그 팬 이름이 아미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사실 좀 이해는 많이 가지는 않습니다. 걔네들 앞에서는 제가 신세대 부모인 것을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려고 제가 끄덕끄덕은 하지만 사실 이해는 안 돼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BTS랑 본인들이랑 사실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같은 집에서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러니까 자꾸 애들이 저를 꼰대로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자발적으로 전 세계에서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엄청나거든요, 사실. 누가 BTS를 욕하거나 폄훼하는 일들이 있으면 그걸 퍼다 날라서 그 사람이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전 세계에서 이걸 막아대요. BTS가 하는 어떤 발언들을 보면서 퍼나르기를 하고 그들의 음악을 함께 공유하고, 여러분 뭐 뉴스에서 많이 보셔서 아시잖아요. 공연 같은 거 보면 어떻게 외국에 있는 한국말도 모르는 사람이 그 BTS를 따라하기 위해서 노래를 배우고 한국말을 배우고, 사실 대단한 거거든요. 전 BTS 뭐 노래를 좋아하게 하지만 제가 이렇게 아미로 활동하지는 않는데, 이게 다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자발적이잖아요. 엄마가 막 목을 졸라가지고 너 BTS 팬이 되지 마 이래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자발적이라는 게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게 누가 뭐 돈을 주고 뭐 돈을 내고 뭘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많은 청소년들이 또 어른들이 이 BTS를 보면서 자발적으로 돈을 내고 자발적으로 그들의 굿즈를 사고 자발적으로 그들이 하고 있는 모든 것들에 동참해서 그 일을 하려고 한다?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근데 한번 이 시대에 크리스천들의 삶을 들여다보세요. 다른 사람들이랑 뭐가 다르냐고요. 다른 사람들보다 오히려 못했으면 못했지 핍박받았죠. 고통스러웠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바쁘게 살아야만 됐죠. 주일이 없었어요. 300년 동안. 제가 뭐 얼마 전에 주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빨간 날 개념이 없었어요. 근데 그들이 매일 밤에 모여서 같이 떡을 떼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이야기하면서 마음을 나눠요. 같이 기도를 해요. 그리고 다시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충만해져서 다시 돌아가요. 그리고 다시 일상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그 참 신기하다, 얘네들. 어떻게 나보다 더 잠도 적게 자고 나보다 더 훨씬 피곤하고 나보다 훨씬 더 열악한 환경에서 사는데 도대체 얘네는 뭐 때문에 이렇게 그 다음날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다시 시작하는 거지? 이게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기 시작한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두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크리스찬, 제자가 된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제자가 됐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기쁨을 느끼고 경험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자발적인 힘이 어디서 왔을까? 저는 생각해 봤어요. 내가 자발적으로 뭔가를 헌신하려고 하고 뭔가 내가 부족한 것들을 채우려고 하고 뭔가 내가 안 되는 것들을 더 사랑하려고 하는 그 자발적인 힘이 어디서 왔을까? 생각해 봤더니 이런 것들이었어요. 세례받고 나서요, 사실 정말 모든 것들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더 힘이 생겼어요. 내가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내가 좀 더 세상을 다른 눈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예수님의 제자로서 정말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하면서 살아야지. 그게 부끄럽지가 않았어요. 그게 너무 기뻤고 그게 너무 나에게 도전이 됐고 내 주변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보면서 더 많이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나보다 훨씬 나은데 어떻게 저렇게 겸손하지? 나보다 훨씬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사랑할 수 있지? 그게 저를 부끄럽게 만들었고 그게 저를 또 움직이게 만들었거든요. 그게 크리스찬 삶 아닙니까? 그게 제자 삶 아니에요? 누구한테 영향을 받았냐고요. 우리 모두는 다 자발적으로 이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희를 보면서 놀라워했던 거예요. 형제자매로서 만난 많은 만남들, 거기에서 교감하고 배우게 되는 것들. 전 사실 그 캠퍼스 친구들에게도 많이 배우지만 여기 오늘 멘토 그룹이 예배 순서를 맡았지만, 저는 이제 상길 형제 부부나 재원 형제 부부나 지용 부부나 뭐 직장 생활하고 직장에서 좋은 위치에 있고 좋은 역할들을 하는데 뭐가 부족해서 캠퍼스에 와서 캠퍼스 애들 얘기를 들어주고 영피의 친구들하고 함께 고민을 하고 함께 이 시대를 생각해보고 왜 그러겠냐고요. 저는 사실 이 사람들의 헌신과 사랑이 없다면 교회가 과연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배우면서 갈 수 있을까? 아니요. 저는 아직도 여기 있는 분들의 헌신, 사랑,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여기서 sharing할 때 그들의 이렇게 모습을 솔직하게 드러내면서 성찬하거나 헌금을 하는 그 모습들 자극을 받게 되잖아요. 결국 여러분, 우리는 형제자매로서 함께 있으면서 함께 배우면서 함께 자발적으로 무언가 하려고 하는 그 누군가를 봤을 때 우린 자극을 받게 되잖아요. 공동체로서의 어떤 기쁨을 누린 경험들, 사랑을 받고 경험했던 그 느낌들, 영적 싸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산에 가고 함께 강에 가서 기도했던 그 순간들 얼마나 자발적이었어요. 저는 그런 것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고 우리 모두가 경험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하고 자기 부족한 부분들을 솔직하게 형제자매들한테 얘기하면서 자기의 약점을 드러내고 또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싸울 수 있는 힘을 길러내고, 그게 저희의 모습 아니었나요? 결국 제자의 삶이란 우리 모두 각자 자발적으로 일어나서 움직이고 조금 더 헌신하고 조금 더 사랑하려고 하는 그것들을 우리 안에서 행하게 됐을 때 결국 교회도 또 다른 사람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두 번째가 초대의 삶이에요. 결국 우리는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누군가의 확신을 통해서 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매우 불편한 사람을 만났는데 매우 불편한 사람이 저를 이 교회에 초대했어요. 제자가 아닌 것 같다고, 크리스찬이 아닌 것 같다고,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닌 것 같다고. 전 생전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가지고 저한테 대놓고 대낮에 그런 얘기를 한 사람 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전 너무 쇼킹했어요. 이런 교만한 사람 같으냐고 어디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 전 사실 상당히 불쾌했어요. 이 교회 처음 초대받았을 때. 그게 교만함이라고 생각도 안 해봤어요. 어떻게 우리 집안은 어떻게 보고 제가 나한테 저런 얘기를 하지?
그리고 교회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게 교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교만한지 모를 때가 많아요. 우리는 교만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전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보니 내가 참 교만했었던 적이 많구나. 근데 그걸 누구를 통해서 알게 되냐면 내가 나를 인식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누굴 통해서 알게 됐냐면 겸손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짜 정말 올바로 섬기려고 하는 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그들의 얘기를 듣게 되면서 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참 무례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어쩌면 누군가가 나에게 자극을 주지 않았으면 여기 없었을 거예요. 전 그래요. 전 여기 없었을 거예요. 누군가가 저에게 자극을 주지 않았다면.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 주셨던 이유는 뭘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저의 에너지의 근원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것일까? 물어봤더니 난 예수를 믿어. 예수가 누구야? 예수님 이런 분이야. 너도 예수님께 가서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수 있어. 너 한번 같이 가볼래? 갔어요. 왔어요. 와서 들었더니 아, 이 사람들이 이래서 기뻤군. 이 사람들이 이래서 즐거웠군. 이 사람들이 이래서 여기에서 에너지를 얻었던 거군. 그걸 알게 된 사람들이요, 수도 없이 늘어난 거예요. 그거 사도행전에 거기 나오잖아요. 이 구절 위에 보시면 3,000명 넘는 사람들이 그날 하나님을 믿게 됐다고요. 히브리서 12장 14절 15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십시오. 거룩해지지 않고서는 아무도 주님을 뵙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또 쓴 뿌리가 돋아나서 괴롭게 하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더러워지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사실 저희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경험을 하고 똑같은 일상에서 똑같은 장면들을 보면서 어떤 것들을 해석하고 판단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제자라는 것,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그 상황들을 해석해 보려고 하고 설명해 보려고 하고 그것들을 느껴보려고 하는 게 다른 거죠. 이제 그분들이랑. 자, 우리에게 불편한 일이 생기거나 우리에게 걱정스러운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저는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저도 이제 뉴스를 계속 보고 있지만 그 자기가 살고 있는 도시에 포탄이 떨어지고 자기 가족이 목숨의 위협을 얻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자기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가 불투명해졌어요. 자기 자녀들의 쉴 곳, 안정감 있는 직장, 모든 것을 잃으면서 모든 불안감에 사로잡혀서 지금 내일 어떻게 되는 거지? 혹시 내가 내일 죽지는 않을까? 여러분, 그런 공포감에 휩싸여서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똑같이 반응하고 똑같이 그 불안함 속에서, 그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난 감사하게도 그 우크라이나 교회에 있는 형제들이 전화가 아직 그 통신망이 살아있어가지고 전화 연락은 아직 된다고 하더라고요. 서로 연락을 하고 서로 함께 기도하고 서로 함께 어디에서 만날지 어떻게 도움을 구할지를 의논하고 있는 그 상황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 모두는 초대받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사실 우리는 초대하는 것이 당연해야만 합니다. 요즘은 하도 이 기독교가 무례한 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제발 입으로 초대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나오지 말라는데 왜 자꾸 나와가지고 시끄럽게 해? 왜 자꾸 나와가지고 믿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책도 그런 책이 있지 않습니까? 무례한 기독교라는 책. 저도 뭐 제 방에 있지만 너무 무례하다는 거예요. 함부로 들이대고 함부로 나와가지고 난 원치도 않는데 하나님을 얘기하고. 근데 이게 거꾸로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초대교회 생각하면 우리가 나가가지고 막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이 와서 도대체 네 삶에 뭐가 그렇게 너를 움직이게 만드니, 기쁘게 만드니? 사실 그게 맞았던 거거든요. 근데 어느 게 맞다 그러다, 제가 지금 이제 이 작업들을 계속하고 있는 거는 어느 게 맞다 그러다를 떠나서 누군가는 확신으로 너 교회 좀 다녀보지 않을래? 너 하나님 믿어보지 않을래? 누군가 그 말을 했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생겨난 거고, 또 누군가는 삶에서 끊임없이 정말 힘든 삶을 살고 있는데 내 옆에 있는 어떤 사람이 너무 기쁘게 살아요. 나랑 같은 고통 속에 매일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래서 그 친구한테 너는 뭐가 그렇게 기쁘니? 라고 물어서 온 사람들도 있고, 이게 뭐가 맞다 그러다를 떠나서 우리 삶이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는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서의 말씀에, 제가 베드로서 말씀을 적어왔는데 여기는 없지만 제가 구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16절.
마음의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거룩하게 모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간직한 희망에 대해서 그 이유를 묻는 사람에게 언제나 부드럽고 공손하게 대답할 준비를 하십시오. 선한 양심으로 생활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 선한 일을 헐뜯고 욕하는 사람들이 도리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코로나 시기고 또 매우 사람들하고의 접촉도 작아지고 연결성도 줄어들었지만 우리가 한 가지 지금 이제 뭐 동선 추적도 안 되잖아요. 이제 지금 뭐 엄청나게 늘어나가지고 이제 뭐 주변에 막 이 환자들이 널렸어요. 자, 이제 언젠가는 정말 감기처럼 약 먹으면 나을 병으로 전환이 돼서 모이는 시기가 오겠죠. 그것이 언제? 금방 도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저는 아까 그 금산교회를 보여드렸지만 그 외국인 선교사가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말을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교회를 세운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동네 유교 그 학당도 너무 많고 그게 무슨 어디 불교 원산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동네가 금산이 거기다가 사금이 많이 나는 동네여서 금산이었대요. 그 돈도 있고 사람들이 생활도 넉넉하고 옆에 김제, 뭐 여러분 뭐 역사 공부, 뭐 지리 공부하시면 아시겠지만 김제평야 얼마나 유명한 평야입니까? 쌀도 많이 나고 음식도 많고. 근데 교회가 없다? 그래서 이 선교사가 거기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대요. 누군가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뜻을 품고 거기에 그런 사람들을 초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런 역사적인 교회가 남아 있었겠냐고요. 저는 분당교회가 이 동네에서 역사적인 교회로 남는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놀라운 교회로 각인되길 바래요. 여러분들이 그런 형제자매들로 각인되길 바라고요. 결국 제자로 산다는 건 뭘까? 우린 정말 자발적인 태도로 자발적인 힘에 의해서 헌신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게 오늘 우리의 모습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결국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크리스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발적으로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자발적으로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너 집사할래? 아니. 얼마나 자발적이에요. 너 장로할래? 아니. 얼마나 자발적이에요. 그걸 교회가 강요하지 않잖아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하고 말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결국 제자로 산다는 건 내가 자발적으로 그 일을 할지 말지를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게끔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교회에서 이야기할 때 그걸 하겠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는 찬양으로 봉사를 할게. 나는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아이들을 정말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울 수 있게끔 내가 그걸 할게. 그런 삶이요. 여러분, 그래서 주일학교에 헌신하고 찬양에 헌신하고 어셔로서 헌신하고 많은 것들이 헌신하고 계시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선택이다. 누구도 강요할 수 없다. 하지만 우리 삶에서 늘 준비는 되어 있어야 된다. 내 삶에서 누군가를 초대할 수 있고 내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내 삶에 들어와서 너가 믿는 그분이 누구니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경건하고 거룩하게 그리고 공손하고 부드럽게 그에게 예수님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삶을 살고 있나? 그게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초대, 전도하는 거 너무나 중요하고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것은 자발적이어야 되고 초대는 언제나 우리가 준비된 상태에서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와서 무엇을 묻던지 간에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사랑하는 준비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